안녕하세요. 리렌모터스와 제휴되어 있는 아우디 현직 딜러입니다. 오늘은 오월 이십사일 오후 세 시쯤이고요. 김재륜 팀장님 통해서 차량 출고 완료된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은 아우디 에이 팔 가솔린 long body 모델이며 차량 가격은 개소세 인하하여 일억 오천삼백사십이만 원입니다. 차량 색상은 외장 블랙, 어, 내장은 브라운 시트이며 김재륜 팀장님 통해서 계약을 해주셔서 한 달 만에 출고를 완료하였습니다. 프로모션은 십삼 퍼센트 할인을 해드렸으며 서비스로는, 어, 썬팅 레이노 에스 나인, 블랙박스 하이패스, 생활 피피에프, 도어 엣지 컵, 유리막 코팅을 시공해드렸습니다. 뿐만 아니라 사은품으로는 우산 열 개, 키링 두 개, 쿠션 두 개, 키커버 두 개, 주차 알림판, 논슬림 패드 아낌없이 준비해드렸습니다. 김재륜 팀장님께 많은 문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